자, 그러면은 조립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이 조립하는 과정을 유튜브에서 이렇게 찾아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조립하시는 분들은 이 유튜브에 검색을 하셔갖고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인지 모르겠는데 이 조립 설명서가 지금 안 보여요. 그래갖고 어차피 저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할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, 그래도 뭔가 조립 과정에 대한 설명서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좀 의외이긴 합니다. 자, 그래서 빌드 플레이트나 이제 그런 필요 없는 부분들은 좀 옆에다 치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게 대여섯 시간 걸린다고 하니까 조립하는데, 그래서 오늘 중으로 끝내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보신 바와 같이 이 자질구레한 파트들을 다 꺼내 놓으니까 이렇게 꽤 많이 파트들이 나왔어요. 여기에 보면은 이 전선 케이블들도 이렇게 꺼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아까 설명드렸던 보드나 칩들이 있는 곳에 이렇게 꺼내 놓고요. 자, 그러면은 부품들이 이렇게 한눈에 좀 보이죠? 꽤 많은 부품들이에요. 그죠? 자, 조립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프레임부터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갖고 그리고 지금 peopoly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조립 매뉴얼이 파일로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출력하고 그러면은 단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냥 웹상에서 파일을 보고서 이렇게 따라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최소한 단가를 낮추는데 이렇게 목적을 둔 거에 대해서 크게 불만은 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단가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고, 그 다음에 파트를 보니까 꽤 좋은 퀄리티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거에 만족을 하고, 좀 불편한 감은 없지 않아 있으나 뭐 이게 삼성이나 그런 대기업의 전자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 불편을 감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
자, moai 130 조립이 완성이 됐습니다. 지금 단계에서는 하드웨어만 지금 완성이 됐는데 장장 한 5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, 조립하는데. 일단은 처음 한두 시간은 우리 볼이 왔다 갔다 하고 그거 말리느라 좀 시간이 많이 지체가 됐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을 시작을 해갖고 한 4시간 정도, 한 4, 5시간 정도면은 조립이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하드웨어만 완성이 됐고, 생각보다 디자인이나 되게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아크릴 판넬로 이렇게 사면이 마무리가 됐는데 이런 느낌이 그냥 wanhao D8 그런 쇠 재질보다 훨씬 느낌이 좋고 왠지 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있어요. 뭐 솔직히 프린터가 디자인은 별로 상관이 없겠지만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엣지 있는 그런 디자인 프린터입니다. 이렇게 키가 달려 있고 이 키로 이제 문을 잠갔다가 열 수 있는 그러한 장치도 있어요. 있고, 그 다음에 아직 calibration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이후에 이제 소프트웨어 setup이나 calibration setup 그런 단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하드웨어 이렇게 완성한 거만 하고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소프트웨어 이제 calibration 하는 과정에 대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버튼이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메뉴를 조정할 수 있는 조절 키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SD 카드가 들어가는 슬롯이 있고, 보시는 바와 같이 SD 카드도 이렇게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완하오 D8이랑 틀린 점은 USB 카드를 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SD 카드를 씁니다. 그래서 여기 구멍에 SD 카드가 들어가면 되겠고, wanhao처럼 터치 스크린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깔끔하고 보기가 좋습니다. 그리고 재밌는 점은 지금 이 히터가 같이 왔는데 이거를 달 곳이 마땅치가 없어요. 안에 보면은 바깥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갖고 설치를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구멍이 없습니다. 어떻게 패널을 잘라갖고 붙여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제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까지는 이 부착되는 곳이 없어요. 유튜브에 전에 본 적이 있었는데 어떤 분이 이런 개인적으로 히터를 제작을 해서 패널을 직접 잘라서 설치를 하는 그러한 유튜버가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분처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제가 설치 과정을 놓쳐갖고 이 부착을 못했는지 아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, 네, 여기까지 하드웨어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다음 시간부터는 소프트웨어나 calibration 그리고 실질적으로 테스트 출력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과정까지 다룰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